아니, 똥 좀 쌀 수 있지.
그럼 사람인데.
맞아요.
그럼요.
대처를 해야죠.
저 여기서 하면 되나요?
냉, 화이팅, 화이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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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끝님,
어딜까요?
애초에
대만님.
아까 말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끝대마가 사기급이어서.
개지?
예. 끝 대만님이 계셔서
개집이네요, 개집.
어, 맞아요.
쿠쿠다스님을 저쪽으로 밀었어.
대만님 사기꾼이에요. 사기예요, 사기.
잘해.
와요.
어디야?
그래서 끝에 말아서 효구님이 좀 탐났는데,
어, 뭐야? 아, 참. 바로 콩 맞았다.
<laughs> 시작하자마자.
야적 둘 내려갔어요.
고심.
아이, 좀 다 필요하구나.
와, 나이스.
대마님이 뒤로 가면,
나이스.
파란 차 뒤에 하나.
나와요.
와, 나.
큐브님 파란 차. 계집 앞 파란 차. 나이스 컷.
아이스 컷.
오케이.
아, 난 되게 내가 죽인 줄 알았는데, 대자님이 죽여가지고 약간 시무룩해졌어.
야미.
<laughs>
포인트 들어와요.
확인.
연막이
헐, 죽은 줄 알았어.
아, 통나무.
통나무 흰집에서 견제, 하다 죽었어요. <laughs>
통나무 들어와요.
어, 저기.
오른쪽으로 들어와요, 오른쪽. 담벼락 붙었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오케이, 먹을 것 같아요, 이거.
잡아서!
먹자마자 뺏길 것 같은 분위기.
오케이.
중립파, 중립파 붙었어요.
아, 예, 정면 들어옴.
중립파. 오케이.
거점
오케이, 좋았어요.
네.
한 명 더 들어와요.
아니, 뭐,
있어요, 째고 있어요.
아, 이걸 못 자르냐?
나이스.
지금, 중립파?
어디야?
하나 더, 하나 더.
중립 빠지고, 중립 빠지고.
사이길, 사이길.
아, 흰집안, 우리 팀인가요?
아이고,
사이길.
아이고, 가비.
뭐야.
다음 흰집인 것 같아요.
그, 흰집 구석, 그 담벼락 구석에.
여기서 태어난 거 봐서. 다음 흰집이에요, 흰집.
우와, 대만이
아니네?
아, 큰님이 들어오셨.
야적인데?
죽었습니다.
아인디. 어, 아나님.
야영.
원래 그렇긴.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좋았다.
아, 대만이 계속 만나네. 삼각지, 삼각지 내려와요. 앞쪽으로 붙어요. 끝님. 아니, 대만님. 대만님 담벼락 있고.
못 잡았어요.
아이고, 들켰다.
빨간색 틀어.
아하. 네, 언덕 먹혔어요.
야창.
어,
무서워.
나이스 컷, 님.
나이스 컷.
언덕에 우리 편 아니라고요?
한 명 있어요.
네, 언덕 저희 먹혔어요.
한 명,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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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와, 못 잘랐다. 큐브님.
한 명 들어와요.
흰집 전진.
어디 있어요?
우와, 끄님 지금,
흰집 앞. 흰집 앞 담벼락 나가요.
그러니까 우리 오른쪽 담벼락으로 들어와요.
순이 살려주세요.
어, 아, 저 모른 척 할걸.
저 무서워요.
아,
쿠쿠님이다. 씨.
나이스, 언더컷.
와. 죽은 줄 알았어.
아,
어휴,
뒤로 들어왔어.
언덕 먹었어요.
아이고, 어디서 온 거지?
아, 씨, 폭탄에 다 죽어.
흑님 들어왔어요.
이제 완벽한 스킬을 하고 있었는데.
이 집에 발소리 나요. 기분 탓이.
흑님,
아, 셉셉하게 뒤로 오네.
세비.
여기요.
포인트 컷. 아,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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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또,
아하. 포인트 붙어요. 나이스 컷.
무사.
이거 못 잡은 줄 알았어. 통나무. 나이스. 아, 코코다스님이었네. 이제 싸워도 안 도망.
저 쿠크님 약간 죽이고 나면 살짝 좀
뭐예요?
네?
미안함.
님?
괜히 죽였다. <laughs>
안 올렸네. 아, 이렇게 걸리냐.
대마님 트레이드. 하나 더 붙였어요.
와, 중립화 벌써?
하나 더.
네.
버스, 버스.
중앙길 내려가요.
나이스 컷.
중앙길 내려와요.
아유, 못 잡았다.
중앙길 파란 차.
개집.
대놓고 잡을 수 있어요. 그 포인트 계신 분들 잡을 수 있어요. 차 파란 차 대놓고 서 있어요.
다른 차 쪽에.
어디?
할 수 있어.
여기.
포인트 붙어요. 삼각지.
와. <laughs>
한 명 들어오고 있어요.
파파님 지금 옆에 집으로 들어갔어요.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못 잡았다.
창고 옆에서 들어갔습니다.
어디죠? 흰집인가요?
다 먹었다. 흰집.
오케이. 딴 데
개집에 있네.
아, 이현님 나이스.
갈게요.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다.
나이스.
아, 이한님도
들어가요.
아, 이거 못 잡았다.
1등이다.
<laughs>
흰집에 한 명. 나이스. 와.
담벼락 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둘 돌았어요.
봤죠? 아이고. 아, 대만님, 둘. 저희 울배 쪽에서 올라와요, 야적으로. 두 명 있어요. 대만님 올라왔어요.
아이고, 대만이.
아니, 우리 팀인가?
아, 언덕, 언덕.
대만님 이제 빨리 야전 있어요.
언덕에 가람.
울배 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언덕 잡았어.
나이스 컷.
언덕 잡았어.
담벼락 전진 대마님 잡았나요?
개집 안 갑니다.
못 잡았어요.
아니요, 없는데?
아니요.
담벼락 쪽에 있을 거예요.
한 명 들어왔어요.
제가 담벼락 쪽에서 맞았어요.
어디지? 언덕 저예요.
잡았어요, 대만님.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한 명 들어왔어요.
예, 멋있게, 되게 뿌듯해가지고.
오케이. 여기서 지키고 있을게요. 못 지켰다.
나이스.
통나무. 빨간 집 통나무 있어요. 한 명.
개집에서 와요.
어이구. <laughs> 잘못 들었다. 통나무 있어요.
와, 안 죽었어, 저게.
와.
손님 따라가야지.
개집에 둘, 개집에 둘.
포인트 들어와요.
지금 계집이 한 명 들어갔습니다.
개집에 둘이에요.
계집 쪽으로 접근하게. 이제 계집 차례라.
언덕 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네, 있어요.
아이고, 스님 바로 앞에.
와, 둘이다, 둘.
사이길, 사이길.
양쪽으로.
아이고.
언덕에 대마님.
네, 언덕 죽었어요.
아, 왜 끝님 안 죽어?
언덕에 둘.
되게 많이 올렸는데?
언덕에 있어요?
언덕 잡았어요.
아,
없어요?
통나무.
언덕에 둘이었는데.
러버님 나이스.
어디야?
러버님 언덕 왔어요.
아, 가루님 빼꼼해서.
언덕 집안에 러버님.
다음 어디지? 개집일까요?
그치.
개집으로 가자.
아이고. 빼꼼 언덕.
가자, 가자.
빼꼼. 적배쪽 빼꼼.
어딘가요? 어딘가?
잡았어요. 조금 먼저.
아, 출발! 어우야.
아, 저 쿠쿠님이다.
아하, 오른쪽에 붙었네.
안 죽여.
아이고, 대마님이야.
아, 대만님 포인트 아니에요.
오케이.
와우.
나쁘지 않아서. <laughs>
좋았어요, 좋았어요. 대만님 잡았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이고.
나랑 대만이 바꾼다?
네.
남는 장사지.
든든합니다.
네?
<laughs> 자살하고.
어, 아이고, 바람님, 와.
언덕에 조심. 돌았어요, 한 명.
와, 끈님 올라와요. 끈님. 옆에 나무
아, 대마님.
개집, 아니,
창고 쪽으로 옵니다.
여기 있다.
사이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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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마.
흰집에 하나, 흰집
나무 쪽으로 와요.
언덕에 한 명.
사이길 대마, 바위 있는데.
지금 나무 창고 쪽 앞에 끈님
잡았어요.
나이스.
잡았어요?
포인트 들어와요. 오른쪽으로. 담벼락 붙어요.
아니, 언덕에 있는데?
뭐야.
왜 여기 계세요?
아! <laughs>
거점 붙었어요. 우리 파란 차.
들어가요.
아, 우리 파란 차.
중립화당이에요.
아이고.
어떡하지? 쿠쿠님한테
거점에 있음.
아이고, 중립화되고 있어요, 지금.
죽어주고 싶은데 죽어줄 방법이 없네.
아, 옆에 양쪽.
잡았어요.
아,
많이 됐다.
어이구, 아, 참.
흰집에 대마님 들어갔어요.
아빠님 바로 앞에 있어요.
전진 언덕.
언덕 확인.
모르겠다. 흰집인가?
통나무.
적진가? 아, 적지네.
적지.
언덕 싹 다 먹혔어요. 2명 있어요.
한 명 보였어요, 지금.
오도막, 오도막.
저쪽에서.
오도막에 한 명.
와, 대만님 벌써 들어왔어요. 삼각지.
아이고, 못 잡았다.
아, 휴브님. 포인트 휴브님.
어? 이지?
언덕에 두 명. 계속 전진. 가요. 언덕에 두 명. 울배 쪽.
트레이드, 대마님.
어디야? 뒤로.
중앙에 들어가요.
아, 끈님 언덕에 있어요, 아직. 우리 내려오고 쪼고 있네.
언덕에 한 명 더 있어요.
네.
<laughs>
장전하고 있나봐요, 지금.
아, 흰집 끝.
내려가요, 중앙길로.
흰집 교환.
나이스.
어딨어? 아, 뒤에. 와, 대박. 나이스. 거점 비었어요.
안 뛰었어요?
무한으로 지금.
한 명 있는데?
어이구.
나이스.
대만님.
아, 진짜 전쟁인데.
대만님이.
좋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중간 러버님.
미안.
있어요, 창고 앞에.
아이고, 너무 늦게 봤다.
언덕 트럭 하면 좋아요.
야탄.
한인 같아요.
야적 적배탄창.
오케이.
오른쪽에 들어가네요.
아, 못 잡았다. 포인트 돌아와요. 셋, 넷. 포인트 넷.
네.
하나 더. 셋이에요, 셋.
들어왔어요?
하나 더 있어요. 둘이에요.
포인트 개 많음.
아우.
나이스.
잡았나요?
아, 미안.
네. 다 잡은 것 같은데.
아, 하나 남았어요, 앞에.
마음 아프다.
컷.
나이스.
가장 내려왔어요.
어디야? 언덕에서 사이길. 사이길 대만님. 중간에 술탄 돌리고 있어요.
아, 이걸 못 잘랐네. 사이길 내려와요. 나이스 컷.
잡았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양념 오지게 해놨나 본데? <laughs> 건들자마자.
두 대인가 세 대 받긴 했어요. 몸샷으로.
좋습니다.
와, 중앙길 또 내려와요. 멍 때리다가. 삼각지?
저 끝에 내려.
나이스.
아하, 개집.
몸샷 엄청 때렸네.
사이길 더 내려와요. 2명 이상.
그 다음 어디 있지? 이 집.
흰집.
흰집인가?
오케이.
흰집.
흰집, 오케이, 흰집.
언덕 전진 있을 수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흰집의 끝님.
잡았어요.
네.
7개 남았네요. 아이고.
아이.
누가, 우리가? 저쪽이요.
아이고, 뭐야.
와, 대만님
점프
더 잡았다. 와.
아니에요.
야적 하나 돌아요.
아, 와, 끝내 진짜 원거리 대박이다. 야적 둘이고 포인트 하나 들어와요. Nice.
Nice.
크게 돌아요, 둘.
아이고.
야적으로.
야적에 한 명.
둘이에요, 둘. 이제 다 왔어요. 들어와요, backdoor.
아, 바람님.
너무 급한데.
빼꼼 언덕 쪽에.
와.
나이스.
담벼락 쪽에, 적재 담벼락 쪽, 적재 담벼락 쪽에 그대로
아, 뭐야. 빨간 트럭, 빨간
Backdoor 둘 컷.
있어요, 끈님.
트럭.
나이스.
못 잡았다.
한 명 있어요, 거점에.
어디야? Nice.
이제 인식한 거 먹죠.
네. 아.
못 잡았다. 야적, 빨간 트럭. 삼각지 타고 올라와요.
프레디!
포인트.
왜, 살려.
주차장으로 들어가요, 주차장. Nice.
오케이.
삼각지 있어요, 삼각지. Nice.
와, 3000.
아이고.